무릎이 욱신욱신. 퇴행성 관절염의 함정. 원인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1. 운동 부족. 무릎은 움직여야 기름칠이 됩니다. 2. 과체중. 무릎은 엘리베이터 아닙니다. 계속 들고 다니면 삐걱거려요. 3. 오래 서 있기. 마트 알바보다 오래 서 있는 주부님들 영웅이십니다. 4. 계단 남용. 운동한다고 계단 오르다 관절이 먼저 은퇴합니다. 5. 젊을 때 무리. 젊었을 땐 뛰었지만 무릎은 그걸 다 기억해요. 이제 예방 5가지도 알려드릴게요. 1. 꾸준한 스트레칭. 아침마다 무릎에 굿모닝 해주세요. 2. 체중 관리. 살 1kg 줄면 무릎이 감사합니다라고 속삭입니다. 3. 편한 신발 착용. 굽 높은 신발은 패션이 아니라 고통이에요. 4. 온찜질 자주 하기. 무릎은 따뜻한 걸 좋아합니다. 커피보다 찜질. 5. 병원 검진. 소리 나면 끼익하지 말고 병원 가자 하세요. 퇴행성 관절염, 나이 탓만 하긴 이릅니다. 생활 습관만 바꿔도 무릎이 다시 춤춥니다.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2번 클릭하시고 행복해지세요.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